네, 닭띠 여러분들, 그리고 사주에 유금을 가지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이 자리를 빌어서 2022년 1년 동안 보내주신 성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2023년도 힘내서 한번 여러분들 운세를 봐드리도록 할게요. 사주 강의도 많이 올려야 되는데 우리 또 유금 가지신 분들, 닭띠 분들, 너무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자, 2022년, 임인년이었죠. 근데 아직 2023년 1월 운세는요, 보니까 아직 임인년 계축월이에요. 계축월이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2023년 전체 운세를 보는 거랑 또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에게 항상 1월은 이렇게 합이 오죠. 합이 오고, 삼합이 온다. 다른 분들과는 특별하게 이렇게 1월에 합이 온다라는 것은 뭔가 새롭게 입춘 맞이하기 전에 굉장히 기회를 한 번 더 준다라는 거거든요, 사실. 게다가 이제 계축월이래요. 계축월이라면 활동 이제 미리 좀 시작하게끔 해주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사주팔자가 좀 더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분리해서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정리하면 이 2022년 임인년 이게 좀 원진살로 힘들었던 것을 잘 마무리해준다. 사유축 삼함으로 뭔가 나한테 도움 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내 공간이 좀 생겨나는 거고요. 그리고 합으로 이렇게 끝난다는 거는 2023년에 대한 기대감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놀람이 있을 거예요. 묘유충이 와요. 23년도는 계묘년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계축월이라는 거는 일단 예행연습 1월 달에 해봐라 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뭐냐. 내가 이제 집을 이렇게 딱 고쳐야 되는데 어디 어디를 고칠까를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견적을 잘 뽑아 놓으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달이에요. 그래서 기쁨과 기대가 생겨나고 집 고칠 그런 기대, 그리고 새로운 모임도 생겨나고 내가 새로 갈 곳도 있고 그룹이 생겨나고 내가 목적하는 것에 대한 부합하는 그 환경이 조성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자, 물상으로 일단 볼게요. 여러분들은요, 제가 물상으로 잘 이렇게 설명을 드리잖아요.
이게 지평선이고 임인년 계축월이라는 건 이제 계묘라는 게 거의 다 올라왔어요. 이슬은 먼저 이렇게 왔어요. 이제 이슬은 먼저 오고 이제 이 풀만 더 자라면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은 이 예쁜 도자기라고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잖아요. 그래서 계묘년 이제 2월부터가 이제 또 갑인월부터 이렇게 오는데 계묘년이 이렇게 온다라는 것은 요거 빨리 네가 가져갈 거면은 예쁘게 이거 가져가라. 가져갈 사람은 가져가고 아니면 보호할 거면은 일단 보호해라 라고 1월 달에 이렇게 하늘이 예시를 주는 것이다. 자, 그래서 묘가 갑자기 날라오면 저기 있었네? 내 물건이 저기 있었네? 빨리 가서 내가 선점하고 사야지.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1월 달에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1월 달에 딱 주변을 살펴보세요. 내가 먹을 것이 있고 내가 어떤 가져올 것이 있고 나의 공간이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어떤 김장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머릿속으로 먼저 생각해 놓죠. 그 다음에 어떤 장비 하나씩 구매해 놓죠. 그 다음에 소금 절이고 막 이러잖아요. 일단 요 장비 챙겨 놓는다라는 거예요. 여러 사람과 같이 할 수 있게 뭐 큰 그 뭐 여러 가지 고춧가루, 또 배추, 장비와 이제 그 소재 <laughs> 이런 것들 준비해 놓은 것이 1월 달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토생금 금생수 한다. 그래서 수생목 할 수 있게 잘 마무리할 수 있게 이 하늘이 기회를 준 거다 라는 거. 1월 달에 미리 준비하시면 된다. 자, 이 유축이라는 거는 이 금의 삼합이다 라는 거죠. 금의 삼합이라는 거는 결국 돈인 거예요. 여러분들 2023년에 돈복 있다. 특히나 사주에 이 기토나 이 무토 가지신 분들은 새로운 형태의 어떤 재물운을 얻을 수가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거는 순서대로 한번 볼까요? 45년생들이라든지 05년생들 볼게요. 을유일주라든지 이 계축이 왔다라는 거는 안 그래도 이 관을 쓰는 분들인데 이 관이 많이 나타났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더 심사숙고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요. 좀 심사숙고하시고 좀 내가 지더라도 내가 약간 손해보더라도 좀 아쉬워도 시작하고 괜찮은 건 시작하셔야 된다. 심사숙고 후에 시작한다. 그리고 좀 내 팔자 소관은 왜 이러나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러지 마시고 나보다 좀 못한 사람도 생각하고 나를 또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항상 유념하시기 바래요. 자, 57년생들이라든지 정유일주들, 그쵸? 정유일주 계축을 보았다. 일단 재물운 타로 카드로 봤을 때 늘어나네요. 여러분들 일단 봄생이라든지 뭐 사주에 불기운 좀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사주에 또 무토기토 있으신 분들은 또 활동력 좋아지면서 2023년 전반적으로 재물운이 발생을 하는데 1월 달부터 뭔가 좀 투자 욕구가 생겨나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재물운은 좋으나 좀 안정된 곳에 들어가시기를 좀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래도 또 승진운도 있다. 또 명예운도 있다. 그러니까는 우리 가게가 좀 이름이 알려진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69년생들이라든지 기유일주들 볼게요. 기유가 계축을 보았다라는 건 확실한 어떤 재미 찾는 일도 있겠다. 재물운이 상승하겠다. 투자 욕구가 생겨난다. 나를 좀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어떤 그 가정에 조금 더 충실하고 이런 것들이 좋겠다. 69년생들, 기유일주들. 앞으로 좀 바빠질 텐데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 수면 잘 취하시고 좀 잘 때 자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밤에 일하시더라도 어떤 규칙적인 생활 이런 것들을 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노래방 하시거나 유흥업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괜찮겠다, 라는 게 있습니다. 새로운 손님들 좀 바뀐다, 이런 거, 물갈이 된다라는 거 있어요. 81년생들이라든지 신유일주들은 금, 야, 금 많은 분들인데 금생수, 토생금 하는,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뭐 승진 수도 있고 새로운 직장 갈 수도 있는데 일이 좀 많다라는 것입니다. 설 전에, 1월달이니까 양력 1월이니까 설 전에 여러분들 좀 일 많이 좀 해놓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좀 어떤 예민함을 조금 내려놓으시는 게 좋겠어요. 여기저기서 좀 시기 질투를 좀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죠. 그 다음 93년생이나 우리 계유일주들 볼게요. 계유가 계축을 보았다라는 거죠. 자, 이게 나는 12운성으로 이 병지인데 계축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관대지예요.
자, 이게 내 홈그라운드가 상당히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회사에 좀 충실하고 내가 하던 일 꾸준히 하면 상 받을 일 있고, 경쟁에서 이기면 내가 승진하는 거고, 자격증 따는 거고, 이 인성이라 그러잖아요. 금생수하는 거. 여러분들 엄마 같은 기운. 그래서 윗사람이 도와줄 수 있는 거고, 상 줄 수 있는 거고, 윗사람이 나한테. 그리고 또 우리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젊으신 분들은 이렇게 손잡고 같이 친구들과 뭔가를 한다. 생각만 하지 말고 활동, 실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나타나는 것이 우리 닭띠분들의 1월 운세였습니다. 자, 특히나 아까 말씀드린 건 93년생이었고, 혹은 계유일주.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닭띠분들과 사주에 유금 가지신 분들 봤습니다. 1월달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